시편 백삼십일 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며 내 눈이 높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심령으로 고요하고 평온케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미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중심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시편 백삼십이 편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근심한 것을 기억하소서. 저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실로 나의 거하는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며 내 눈으로 잠들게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곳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성막에 들어가서 그 발등상 앞에서 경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받은 자의 얼굴을 물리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치 안, 변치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위에 들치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저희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저희 후손도 영원히 내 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첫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나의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양식으로 그 변민을 만족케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으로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움으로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를 부음, 내 기름 부은 자를 위하여 등을 예비하였도다. 내가 저의 원수에게는 수치로 입히고 저에게는 면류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시편 백삼십삼 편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시편 백삼십삼 편 밤에 여호와의 집에 섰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편 백삼십오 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하나님의 전정에 섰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진짜 왕이십니다.
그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 이름을 찬양하라.
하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스라엘을 열왕이 세우고 왕으로 세우라고 명령하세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 아니요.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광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보다 높으시도다.
지나서 이게 어디까지? 우린 여기까지 했잖아요. 아, 아니요. 이제 이제부터 준비해야 돼요.
여호와께서 무릇 기뻐하시는 일을 천지와 바다 모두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자, 그럼 사무엘 선지자님 불러서 열하라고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별을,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엘리야는 잘 아시는 분이죠. 사무엘 선지자. 그리고 그분이 이런 느낌으로 물을까? 사무엘 선지자님!
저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오, 사무엘이다. 사무엘이 왔어. 뭐, 뭐 당신을, 당신의 당신을 왕으로 지금 정했습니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너의 중에 징조와 기사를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복에게 임하게 하셨도다.
아, 네, 뭐, 뭐, 뭐라고요? 저는 그저 저의 아들을 찾으러 왔는데요.
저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여러분, 사람들 사이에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온 바울은 사실은 그냥 사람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지정하신 사무엘입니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울의 제물을 드려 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여호와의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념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선지들은 하나님이 진정한 왕 세우시라고 사울을 불러 이스라엘 왕 만세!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 종들을 긍휼히 여기시리로다. 열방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수공률, 수공물이라.
하고 외치며 축복했습니다. 이스라엘 첫 번째 왕 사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 입에는 아무 기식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거하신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선하시며 그 이름이 아름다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강대하시며 모든 신보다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가스펠 프로젝트 예수님을 만나는 성경 강의실.
아멘.